드디어 선을 넘었습니다. 통일교 정치인 일 호 기소, 이름은 권성동입니다. 특검이 요구한 형량 징역 사 년, 추징금 일억 원. 이유는 단순합니다. 통일교와 권력이 결탁해 헌법을 팔아넘겼다는 겁니다. 대선 직전 통일교 현안을 국가정책으로 밀어주겠다며 현금 일억 원을 받았다는 혐의, 권성동은 끝까지 부인했습니다. 소설이다. 돈에 환장하지 않았다. 그런데 법정에 나온 건 말이 아니라 물증이었습니다. 일억 원 현금 상자 사진, 돈가방 크기까지 재는 검증. 특검은 단언했습니다. 반성은 없고 증거인멸 정황까지 있다. 중진 의원이라 더 무겁게 처벌해야 한다. 이 판결, 권성동 하나로 끝나지 않습니다. 구조가 똑같은 정치인들이 줄줄이 대기 중입니다. 일월 이십팔일 권성동 선고는 시작일 뿐입니다. 통일교 정치 로비, 이제 진짜 문이 열렸습니다. 이 내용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공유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통일교에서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받은 혐의로 구속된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게 징역 사 년이 구형됐습니다. 특검은 특정 종교단체와 결탁해 헌법 가치를 훼손했다며 반성하지 않은 태도로 일관해 중형이 불가피하다고 밝혔습니다. 정수아 기자입니다.
특검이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에게 징역 사 년과 추징금 일억 원을 선고해달라고 재판부에 요청했습니다. 권 의원은 이십 대 대선을 앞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으로부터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당선되면 통일교 현안을 국가정책으로 추진해달라는 부탁을 받고 불법 정치자금 일억 원을 수수한 혐의를 받습니다. 박상진 특검보는 중진 국회의원으로서 누구보다 헌법 가치를 수호할 책무가 있다면서 특정 종교단체와 결탁해 일억 원 거액을 수수해 헌법 가치를 훼손하고 국민 신뢰를 저버렸다 했습니다. 또 종교단체가 정치권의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도록 통로를 제공했다면서 국회의원의 지위를 사적 종교적 이해관계에 종속시킨 것이라 질타했습니다. 그간 권 의원은 엉터리 소설이라며 혐의를 적극적으로 부인해왔는데
여러 번 밝힌 바와 같이 통일교 관계자로부터 어떠한 금품을 수수한 바가 없습니다.
오늘 최후 진술에서도 일억을 받은 사실이 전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권 의원 변호인은 돈을 전달했다는 윤영호 전 본부장의 진술에 대해 진위가 의심돼 이를 근거로 유죄로 단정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특검은 그러나 권 의원이 증거인멸을 시도하는 등 수사 때부터 법정에 이르기까지 전혀 반성하지 않은 태도로 일관해 중형이 불가피하다고 강조했습니다. 일 심 선고는 내년 일월 이십팔일로 김건희 씨와 윤 전 본부장에 대한 선고와 같은 날입니다. 제이티비씨 정수아입니다.
권성동 의원은 최후 진술에서 윤영호 전 본부장과 사실상 처음 독대한 자리에서 돈을 받는 건 불가능하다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하지만 특검은 두 사람이 만난 날 윤 전 본부장 부인이 찍은 일억 원 현금 상자의 사진을 이미 확보했습니다. 법정에선 현금 상자가 담긴 쇼핑백의 부피를 직접 확인하는 검증 절차도 진행됐습니다. 조혜영 기자입니다.
권성동 국민의힘 의원은 삼십육 년간 금전 문제를 일으킨 적이 없다며 최후 변론을 시작했습니다. 이어 사람의 됨됨이를 모르는 상태에서 일억 원을 받는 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며 돈에 환장하지 않은 이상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다고 항변했습니다. 윤영호 전 본부장과 사실상 처음 독대한 자리였기 때문에 돈을 받는 건 불가능하다고 주장한 겁니다. 다만 천정궁에 가서 한학자 총재를 만나고 선거운동과 관련한 도움을 청한 사실은 인정했습니다. 일억 원 수수 혐의를 부인했지만 특검은 권 의원과 윤 전 본부장이 만난 날 윤 전 본부장 부인이 현금 상자를 준비하고 찍어둔 사진까지 확보했습니다. 권 의원은 공개된 장소에서 돈을 받았다면 주변에서 몰랐을 리 없다고도 주장해왔습니다. 이런 주장에 따라 오늘 법정에선 돈가방의 부피 등을 확인하기 위한 검증이 이뤄졌습니다. 특검과 권 의원 측 모두 오만 원권 현금 다발과 쇼핑백을 준비해왔는데 쇼핑백의 크기를 두고 공방이 벌어졌습니다. 권 의원 측은 윤 전 본부장에 따르면 브로셔도 함께 담겨 있었기 때문에 특검이 준비한 정도의 쇼핑백 갖고는 안 된다고 했고, 특검은 브로셔로 감싸면 충분히 감쌀 수 있는 크기라며 쇼핑백이 작지 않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재판부는 에이포 용지 가로 길이 정도 되는 것 같다며 돈다발에 사진을 찍고 내용을 기록에 남겼습니다. 제이티비씨 조혜연입니다.
권성동 의원의 재판 결과는 여야 의원들이 연루된 통일교 금품수수 의혹 수사에도 영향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구조가 유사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김혜리 기자가 나와 있습니다. 권성동 의원 사건의 트리거가 된 게 바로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의 진술인데 전재수 전 장관을 비롯해서 정치권 금품수수 의혹 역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두 사건 모두 윤영호 전 본부장 진술로부터 시작됐다는 게 공통점입니다. 통일교 현안을 청탁하고 그 대가로 현금을 건넸다는 수법 역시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성동 의원의 재판 선고에 더욱 관심이 쏠립니다. 법원이 이 윤 전 본부장 진술의 신빙성을 어떻게 판단하는지 볼 수 있는 첫 가늠자가 되기 때문인데요. 만약 신빙성이 높다고 판단을 한다면 경찰 국수본이 수사 중인 전재수 전 장관 등 사건에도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예, 그런데 윤 전 본부장은 최근 재판에 나와서 진술을 바꾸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저희가 취재하기로는 윤 전 본부장, 특검에서는 전재수 전 해양수산부 장관이랑 임종성, 김규환 전 의원 등 세 명에게 각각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가량 건넸고 전 전 장관은 이에 더해서 명품 시계 두 점까지 줬다고 진술을 했습니다.
예.
그런데 지난 십이일 권 의원 재판의 증인으로 나와서는 그간 해왔던 진술들을 뒤집었습니다. 제가 만난 적도 없는 분들에게 금품을 전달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지 않냐면서 돈 전달은 물론 만난 사실조차 부인을 한 겁니다. 윤 전 본부장은 특검 조사 때 진술 거부권을 고지받은 후에 조사에 응했고 자신의 진술조서 직접 확인하고 날인까지 했는데도 갑자기 발을 뺀 겁니다.
예. 자, 결국 진술도 중요하겠지만 그 외에 추가 물증이 더 중요하겠잖아요. 그 확보하는 게 어떻습니까?
네, 권 의원 사건의 경우에는 이 윤 전 본부장 진술뿐만 아니라 이를 뒷받침할 여러 물증들이 있어서 혐의가 구체화됐던 겁니다.
예.
특검은 윤 전 본부장이 권 의원을 만났다는 날 이 본인 다이어리에 큰 거 한 장 서포트를 적은 걸로 파악을 했고요. 실제로 일억 원이 담긴 상자 사진 등이 윤 전 본부장 부인 휴대폰에서 나왔고 현금 전달 장소도 여의도 중식당으로 특정이 됐습니다. 정치권의 통일교 금품 수수 의혹을 사건, 사건을 수사하는 경찰 국수본은 이틀에 걸쳐서 김건희 특검을 압수수색했는데 이때 전재수라는 이름이 기재된 이천십팔 년 그리고 이천십구 년 통일교 문건을 확보한 것으로 취재가 됐습니다.
예.
이제는 추후 강제조사 등을 통해서 직접적인 물증까지 확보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될 걸로 보입니다.
네, 여기까지 듣죠. 김혜리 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네, 어제 뉴스룸은 한학자 통일교 총재가 청와대 국회가 우릴 찾아오게 하라는 지시를 했다고 단독 보도했습니다. 정치권 로비 계획이 담긴 내부 문건도 입수해 전해드렸습니다. 경찰도 금품 의혹의 정점을 한 총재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오늘 구치소에서 세 시간 동안 한 총재를 조사했습니다. 김산 기자입니다.
은색 승합 차량이 구치소 바깥으로 나옵니다. 오늘 오전 서울구치소에 수용 중인 통일교 한학자 총재가 약 세 시간 동안 접견 조사를 받았습니다. 한 총재는 오늘 조사에서 정치권 로비 의혹은 모르는 일이며 나와 상관없다는 취지의 진술을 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통일교는 줄곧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 개인적 일탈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독단적 일탈이었지만 그러한 일탈을 사전에 감지하고 차단하지 못한 것은 분명 조직의 관리 책임입니다.
하지만 경찰은 최종 결정권자의 지시 없이 구체적인 금품이 오가기 힘들다고 보고 한학자 총재를 뇌물공여 피의자로 입건한 상태입니다. 경찰은 가평 천정궁과 전재수 전 해수부 장관 자택, 김건희 특검 사무실 등 총 열 곳을 이틀간 압수수색했는데 특히 통일교 로비 조직으로 의심되는 천주평화연합도 대상에 포함된 걸로 알려졌습니다.
천주평화연합은 대선을 일 년 앞둔 이천이십일 년 사월 전현직 의원 스물세 명에게 한 총재 자서전을 전달했다. 한 총재가 청와대와 국회 지도자들이 먼저 찾아오도록 만들라 했다며 로비 활동 보고회를 연 단체입니다. 당시 이 조직 의장은 한 총재의 며느리 문연아 씨였습니다. 경찰은 한 총재 비서실에서 일한 걸로 알려진 통일교 관계자 한 명을 참고인 신분으로 불러 조사하는 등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음,
보통 뇌물공여 사건이 있을 때는 공여한 사람, 준 사람이 흔적을 남깁니다.
예.
이게 결정적 증거로 작용할 수밖에 없었던 게 결국 받은 사람은 받은 게 결국 잘못인 거 알잖아요. 그럼 받은 흔적을 어떻게든 그렇죠.
지금 뭔가를 남기면 안 되죠. 예.
지우기 위해 노력을 하는데 준 사람들은 남겨놓죠. 왜냐? 나중에 뇌물을 받은 사람이 입 싹 닫고 갑자기 모른 척할 경우를 대비해서 자, 나 흔적 갖고 있다.
예.
당신에게 돈 건넨 거 이렇게 흔적을 남기고 있다라고 압박하기 위한 용으로 이 뇌물공여 흔적들을 남겨놓는 것이거든요. 그중에 이제 카톡 이 메시지 내보내기, 어, 권성동 의원과 주고받은 이것들을 굳이 내보내기를 했다는 것은.
변호인이 이제 최후 변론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구구절절 설명을 했나 봐요. 그런데 권성동 의원이 옆에 있다가 이렇게 변호인을 툭 치면서 끈 떨어진이라는 표현을 <laughs> 좀 넣으라는 취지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저는 아마 권성동 의원이 그때 당시에는 모든 어떤 선대위 당직에서 물러났기 때문에 굳이 윤영호 전 세계 그 통일교 본부장이 나에게 로비를 할 필요는 없었다. 아마 다른 어떤 중요한 당직을 맡은 사람에게 로비를 하고 대선 자금을 대선의 어떤 활동비 이런 게 줬을지 모르지만 나는 전혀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위치가 없고.
음, 음,
특검 측이 제기한 각종 의혹에 대해서 저는 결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당합니다. 가서 있는 그대로 소명하고 저희 당당함을 입증해 내겠습니다. 여러 번 밝힌 바와 같이 통일교 관계자로부터 어떠한 금품을 수수한 바가 없습니다.
권성동 의원에게 일억 원 왜 전달하셨나요?
내가 왜 그럴 필요가 있습니까?
청탁을 직접 지시하거나 승인한 게 아닌가요?
없어요.
김건희 여사한테도 목걸이 가방 전달한 적 없으신가요?
내가 왜 그래야 하는데?
가장 주목을 끄는 발언은 이겁니다. 돈에 환장하지 않았다. 지금 일억을 받은 혐의로 재판을 받고 있죠. 돈에 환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일억 원을 받지 않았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김철원 의원, 이 발언 어떻게 해요?
그래서 저는 이 부분에 조금 방점을 두고 싶거든요.
예.
왜냐하면 권성동 의원이 검사를 오래 하셨고 아무래도 반부정 반부패 여러 가지 아마 이런 비리 수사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이렇게 허투루 이제 돈을 받지는 않았을 것 같거든요.
예.
그리고 또 본인이 보면 그때 뭐 또 중식당에서 그때 윤영호 전 세계본부장하고 네 명이 만났다는 거거든요.
예.
네 명이 만나서 식사하고 헤어지면서 윤영호 전 본부장이 일억 원이 든 어떤 걸 줬다는 건데 그렇게 아마 저는 권성동 의원이 허투루 그렇게 이제 뭐 돈을 받지는 않았기 때문에 일단은 권성동 의원의 주장에 조금 뭐 저는 무게를 두고 싶은데 사실 그동안 제출된 여러 가지 물적 증거라든가 뭐 카톡 메시지나 이런 것들을 보면 사실 또 권성동 의원이 혹시 대선 기간 전이었기 때문에 어떤 대선 활동의 어떤 조직 비용으로 그걸 받지 않았을까 하는 이런 의구심은 들긴 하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근데 본인이 보면 계속적으로 받지 않았다고 얘기하고 그 일억 원이란 돈이 어떤 개인적인 어떤 뭐 이 개인적으로 받은 게 아니라 대선 과정에서 어떤 조직 활동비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본인이 관리했던 어떤 조직도 있었을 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또 조금 의문이 남는 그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윤영호 씨의 이제 메모가 이게 그대로 휴대전화에 있었다는 건데 여기서 좀 특이하게 내보내기 기능이라는 게 있는데 성추행 부대면 끄덕이는 거 보니까 이거 어떤 기능인지 아, 아는 것 같은데.
저도 사실 사용해 본 적이 거의 없는 기능인데요.
예.
그러니까 이걸 남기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게 핸드폰이 바뀌거나 핸드폰 혹시 분실하더라도 이 메모, 그러니까 그 내용을 남겨놓기 위해서 뭔가 내보내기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윤영호 전 본부장은 그, 그거를 어떻게든 보존하겠다는 의지를 갖고 내보내기를 한 거죠.
아, 보존하기 위해서. 음.
보통 뇌물공여 사건이 있을 때는 공여한 사람, 준 사람이 흔적을 남깁니다.
예.
이게 결정적 증거로 작용할 수밖에 없었던 게 결국 받은 사람은 받은 게 결국 잘못인 거 알잖아요. 그럼 받은 흔적을 어떻게든 그렇죠.
지금 뭔가를 남기면 안 되죠. 예.
지우기 위해 노력을 하는데 준 사람들은 남겨놓죠. 왜냐? 나중에 뇌물을 받은 사람이 입 싹 닫고 갑자기 모른 척할 경우를 대비해서 자, 나 흔적 갖고 있다.
예.
당신에게 돈 건넨 거 이렇게 흔적을 남기고 있다라고 압박하기 위한 용으로 이 뇌물공여 흔적들을 남겨놓는 것이거든요. 그중에 이제 카톡 이 메시지 내보내기, 어, 권성동 의원과 주고받은 이것들을 굳이 내보내기를 했다는 것은 공여한 사람이 사실상 이거 증거를 남겨놓기 위해서 어, 받은 사람에게 대한 압박용으로 나중에 혹시 활용하기 위해서 남겨놓은 어, 결정적 증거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권성동 의원에게 매우 불리한 증거 중 하나가 되는 거죠.
예. 예. 예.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권성동이 재판 과정에서 많이 좀 인정한 게 좀 있는 게 아니냐.
음.
음.
사 년 구형. 뭐 사 년 구형해도 뭐 나쁘지 않고 결론이야 뭐 판사가 완전 구속된 거 아니니까 약간은 좀 검찰 수사에 뭔가 그래도 좀 도움 될 만한 게 있었지 않아요.
예. 뭐, 어.
제가 내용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지만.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보도 나온 내용 말고 무언가를 좀 진술하지 않았겠느냐.
예. 저는 그게 아니고는 저렇게 검찰 특성상 저 내,
어. 음.
음.
낮출 리는 별로 없거든요.
아, 그래요?
십 년 해버리죠. 그냥 <laughs> 깔끔하게.
음.
음.
예, 구형이니까.
구형이니까 지금은.
음.
김영환 변호사는 어떻게 보세요?
이게 징역형이니까요. 사실은 그 향후 다시 선거를 나올 수 없는 그 효과가 더 중요한 거고,
그렇죠.
음.
음.
예, 그 뭐 이 단, 그 단일 범죄 가지고는 집행유예가 나올 확률도 높기 때문에 구형이 사 년이면 사 년형이 다 나올 확률은 많지 않거든요.
음.
음.
이게 특, 예, 예, 이게 특검법이랑 또 다른 거라 가지고 그래서 어차피 징역형이 나올 상황이라면
보통 뭐 반 정도 본다면
음.
구형의 숫자에는 큰 의미를 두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나중에 선고가 지금 구형 사 년이니까 뭐 한 절반 잡고 징역 이 년 나온다 그러면
네. 예, 그러면 집행유예가 나올 확률이 높죠.
집행유예 나오겠죠.
집행유예가 나오고
근데 이제 여기서 뭐가 문제냐면 권성동이
그래도 피선거권은 박탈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네. 그럼
예.
예, 집행유예가 끝나요.
예.
예, 예.
근데 권성동이 지금 뭐 자백했거나 이런 보도는 사실 없습니다. 뭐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재판 과정으로 정확하게 들여다보진 못했지만 그런 거 봤을 때는 집행유예 나오기는 지금 쉽지 않은
음.
음.
상황이다.
음.
음.
실형이 나오더라도 이 년, 삼 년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음.
뭐 권성동 개인의 정치적 미래도 있지만 통일교가
네.
그렇죠.
전방위적으로 로비를 했다라는 부분의 일부일 수 있는 거잖아요.
음.
이거는 뭐 대선 정국을 앞두고 어 누군가에게 이제 줄을 대려고 했던 통일교 측의 로비라고 본다면
그렇죠. 음. 음.
네.
지금 뭐 민주당 그 전재수 의원, 에, 전 장관, 그리고 뭐 임종성, 그리고 미래통합당이죠.
음.
김규환 전 의원들 관련해서는 피의자로 지금 아예
음.
그렇죠.
적시가 돼 있는 상황이니까 그 재판에도 영향을 끼칠까요?
입건이 됐습니다.
이 정도면?
뭐 그래도 권성동 건은 너무나 확고해요.
음.
음.
증거가 제가 말씀드렸지만 백 퍼센트가 아니고요.
이건 사실 차고 넘치죠.
백이십 퍼센트 있어요.
음.
음.
지보다 더 많이 갖고 있어요.
음.
증거를.
음, 예.
주기 전에 기록하고 주고 나서 기록하고 받은 것도 걸리고 뭐 온갖 게 다 있기 때문에 이건 뭐 무죄가 될 수는 저는 없다고 보고,
음. 예.
음.
다만 이제 통일교 부분이 이제 어떻게 될지도 권성동하고 관련성이 좀 있긴 있는데, 아, 뭐 이것도 다른 얘기긴 한데, 제가 사실은 접경 갔다 권성동을 만났어요.
음.
어.
어.
인사를 했긴 했어요.
예.
어.
서로 서로 알아는 보니까
그렇죠.
음.
어.
살이 많이 빠졌더라고요.
어.
음.
잘 빠졌더라고요, 살이.
잘 빠진 건 뭐예요? 건강해 보입니까?
건강해 보인다.
아.
아.
윤석열하고는 좀 달라요. 하여튼 제가 봤을 때, 예, 공교롭게 그 자리에 가니까 앞에는 권성동, 그리고 김만배도 있었고요.
아, 징역살이를 잘 하는 것 같아요? 네. 어.
어.
임성근도 있었고요.
아, 뉴스에 나오는 사람 다 있었네요? 어.
거기가 그냥 그 줄에 다 쭉 서 있어가 나도 저는 이제 약간 잡범, 아, 잡범 일반, 일반 범죄인하고 같이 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다 인사, 김만배 씨하고도 인사했고, 좀
예. 음.
음.
대충은 뭐 아니까.
예.
그래서 근데 이제 권성동이 좀 자신만만해하는 모습은 저는 느꼈거든요.
아, 그때도.
그래요?
음.
통일교와 관계된 거 아니냐 이 생각이 들어요.
음.
음.
통일교가 이게 쫙 퍼지면 권성동 입장에서는 물타기 효과가 생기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나만 그런 거 아니다.
예, 예, 예.
어.
이미 그런 현상이 좀 있죠.
지금 토 예.
그 통일교 관련된 특검을 하자고 오늘 국민의힘하고 개혁신당하고 같이 연대해서 이 그림이 내년 지방선거까지 계속되는 거 아니냐.
네.
그러니까 일종의 그 물타기와 그 판뒤집기 뭐 이런 형식으로 통일교 특검을 계속 밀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어, 결국에는 이 상황이 변경돼야 본인들에게 어떤 기회의 창이 열리는 거니까 권성동 의원 입장에서는 뭐 그럴 수 있겠죠.
예. 그 저는 이게 시금석이 되면 그 대통령도 얘기했지만 헌법에 있는 정교분리 이 원칙을 생각해 본다면 통일교라는 종교단체가 어, 어떤 위법한 행위들을 했는가에 따라서 어, 종교단체 자체에 대한 어떤 징계나 처벌도 가능하겠다.
음.
그 뉴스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본에서는 그 검찰에서 이 종교재단 해산에 대해서 재판을 진행을 했고 그 재판 진행 중에 법원에서도 해산 명령을 했다라는 보도가 나왔단 말이죠. 일본 케이스가 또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도 그동안 사실 종교가 뭐 무슨 종교 무슨 종교 할 것 없이 정치의 어떤 형태로 개입한다든지 어, 좀 심할 정도의 로비, 이 로비라는 게 뭐 로비로 끝나면 좋겠는데 뭐 부정청탁 그 이후에 대가성 같은 게 있으면 뇌물, 이렇게 연결되는 경우들을 우리가 뭐 뉴스에서 못 보더라도 뭐 실생활 하면서 겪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한 문제 제기를 대통령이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떤 식으로 또 정리가 될까?
사실 국회에서도 우리가 종교법인법 같은 것도 일본처럼 만들 필요도 있는 것이고 종교인 납세 문제도 사실은 끊임없이 이 종교인들의 로비 때문에 결국 문턱을 넘지 못했거든요.
예. 음. 예.
어, 그나마 한 게 이제 근로소득세 정도만 내는 거 아니겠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차제에 여러 가지 종교 관련해서 어, 좀 점검해야 될 현안들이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통일교는 그 탁지일 교수라고 있어요.
음. 예.
월간 현대 종교 그 이사장님이신데
아,
종교에서 또 유명한 분이죠.
예, 그렇습니다.
예.
사이비 종교 엄청나게 세게
음.
잡아내는 사람.
예, 연구하시는 분, 분인데 그 아버님도 사실은 사이비 종교 예, 연구하시다 돌아가시고 이랬는데 어찌됐든 그분도 무슨 얘기냐면 통일교는 일단 뭐 짜치게 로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렇죠. 유명하신 분이고. 예. 음.
엄청나게 크다. 그리고 전방위적으로 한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통일교 특검을 하게 된다면 국민의힘뿐만 아니라 민주당도 상당히 큰 타격이 있을 거다라고 보는 건데 아닌 게 아니라 지금 뭐 이삼십 명 명단이 돌아다니고 한다는 거고 민주당 안에 제가 통일교 특검 왜 반대하냐라고 물어보면 속내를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사실은 낚이는 경우가 왕왕 있다.
음. 음.
정치인들은. 왜냐하면 선거 과정에서 뭐 사진 찍어주세요 뭐 하세요 해서 하고 나면 자기도 모르는데 통일교 교당에 자기 사진이 걸려있고 이런 경우가 있고 뭐 누구 이름으로 내서 나중에 확인해 보면 그 후원금이 통일교 후원금이었고 이런 경우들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낚이는 경우가 있어서 경우에 따라서는 이게 일파만파 그리고 전부 다 얘기를 안 하고 쉬쉬하는데 견적이 안 나온다.
음. 음.
그래서 괜히 이거 잘못 받으면 정치적으로 상당한 곤란한 위치에 취할, 처할 수 있다. 이런 우려를 하더라고요.
제가 저런 얘기 들으면 요새 왜 그 관행이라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관행으로 펼쳐졌던 일들을 그냥 쓱쓱 넘, 넘기고 지나갔던 부분들이 곪아서 문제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죠. 음.
아, 지금 의원들이 실제 그런 얘기 할 정도라면 본인들 스스로 돌아봐야 돼요. 앞으로는 어, 그런 일이 없어야 할 것이다.
음.
그러니까 낚인다라고 얘기하셨는데 그 낚일 일을 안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은.
그렇죠.
예.
사실은 뭐 전재수 의원 뭐 세 명을 접촉했다는 거잖아요.
예.
친문이게. 그중에 하나가 전재수 장관이고 하나는 김경수 지방시대위원장이고 이제 또 한 명이 있는데 김경수 위원장은 안 갔다는 거고 전재수 의원은 갔다는 거니까 뭐 거기만 보더라도 편차가 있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는 뭐 통일교뿐만 아니라 뭐 신천지라든지
음, 예.
음.
아니면 그 전광훈 씨가 목사로 있는 그 교회라든지 에, 종교라는 이름을 달고 정치 행위들을 할 때가 있습니다.
네, 사랑교회. 음.
아, 그렇잖아요. 그 국민의힘 뭐 내부 경선 과정에서 뭐 집단적으로 입당을 하고 이런 내용들까지 다 들여다본다면 그런 위법적인 한 행위를 한 그런 종교재단에 대해서는 어떤 처벌이 있어야 되겠다.
음. 아니, 통일교가 그랬지 않습니까? 통일교가. 음.
예, 반드시 필요하다.
예.
권성동 의원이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로 징역 사 년 구형 받았어요.
음.
물론 선고는 어떻게 나올까? 이거보다는 높진 않을 것 같은데 높을 수도 있을까요? 선고 그
정치자금, 그러니까 뇌물은 아니잖아요.
네.
뇌물이 일억이면 뭐 한 십 년 정도 직, 하, 저, 때리는데 이게 정치자금이기 때문에 정치자금이 우리 아마 그 이 대법원에서 양형 기준이라는 게 있습니다.
음.
보통 거기서 가거든요.
네.
거기서 위아래로 움직이는데 일억에서 오억까지가 권고형이 일 년에서 사 년이에요.
음. 음.
그러면 아마 대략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그, 그 일억 정도니까 일 년에서 이 년 정도가 나온다 치면 구형은 뭐 두 배 정도 하니까 이 년에서 사 년 정도 구형하는 게 맞거든요.
음. 네. 음흠. 음흠.
그러면 두 배 정도, 사 년 정도 구형한 거면 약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좀 세게 한, 한 편이라고 보여요.
네. 음. 편이다.
예.
음.
예.
그래서 아마 일, 이 년 정도 선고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예.
음.
근데 지금 그러면 집행유예 가능성이 있는 거죠?
그렇긴 한데 집행유예는 안 시켜줄 거예요.
음.
왜냐면 이게 어쨌든 대선 과정에 그리고 일억이라는 돈이 사실은 정치자금으로 돼 있지만 어느 정도 그 지금 여기 보면 오천만 원은 뭐 따로 뭐 묶여 있어 왕창 써 있다 그러잖아요.
어. 음. 네.
이렇게 선거에 쓰일 목적이 있는 걸로 보기 때문에 대선 과정에 주고받은 돈에 대해서 집행유예 해주기 쉽지 않죠.
예. 예.
음.
어.
원래는 이제 삼 년 이하 선고할 때는 집행유예는 할 수는 있어요.
네.
그렇긴 한데 뭐 본인 또 인정을 안 하고 있고 집행유예 할 때는 형도 중요하지만 소위 얘기하면 반성하고 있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는 혐의를 인정하냐 안 하거든요.
음. 네. 음. 음.
이분 부인하고 있잖아요.
네.
부인하는데 집행유예는 예, 안 해준다.
안 해준다. 예. 어떻게 보세요?
음. 그러니까 보통 예전에 이제 판사들이 이제 어, 오, 그러니까 오 년 구형하면은 삼 년 집행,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지-, 삼 년 징역형에 집행유예 뭐, 뭐 이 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했던 게 다 그런 식이었거든요.
네. 집행유예 삼 년에 뭐, 음, 집행유예 몇 년. 예. 음.
근데 이거는 어제 말씀하셨다시피 최대 정치자금법 최대 오 년이에요. 어차피 오 년 이하라고 아예 적혀 있어요.
음, 음.
거기에 이제 양형 기준까지 이게 따르면은 이제 최대 사 년이라서 특검은 풀로 때린 거다.
네. 음. 음.
그러니까 풀로 때린 게 맞고, 말씀하셨다시피 저도 집행유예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더 높은 것 같아요.
음.
이게 워낙 사안이 중대해요.
음.
그러니까.
네.
그러니까 나라가 다 흔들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clears throat> 그렇죠.
그리고 사실 아직 못 밝혀낸 부분도 있어요. 이게 처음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 날 그날 윤영호 처음 만났을 때 세계일보 부회장이랑 뭐 몇몇이랑 같이 있을 때 그때 받은 일억 원만 있는 거지.
음.
그 이제 쇼핑백에 있는 거는 본인은 이제 넥타이 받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넥타이 요만한데 이만한 거 받았다고.
쇼핑백.
<laughs> 아이, 안 믿어져 나는.
넥타이 봉투와 쇼핑백은 좀 다르죠.
어, 어. 어, 두 번이나 가서 그것도 이월 달과 삼월 달에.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건 아직 이제 기소는 안 됐는데 여러 가지 의혹들이 너무 커요.
예.
제가 보기에는. 예, 예.
사실은 이 권성동 사건은 대선 자금 수사를 해야 되는
그렇죠.
맞아요.
거잖아요.
원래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사실은 권성동이 자기 그냥 뇌물, 자기 무슨 개인 청탁 이게 아니라 사실은 윤석열 대선 자금하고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 그
통일교 조 단위도 움직이는 단위인데 그때 큰 거 한 장 줬다 그러지 않았어요?
맞아요. 큰
음.
큰 거 한 장 줬는데 <laughs> 아예 일반인들도 요즘 일억 하면은 뭐 물론 경우에 따라 다르겠지만 근데 통일교가 얼마나 더 지금 지금 금고에서 이백팔십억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
거 한 장. 큰 거가 일억일까? 아닐 걸. 예. 예.
아, 그러니까요.
맞아요.
<laughs> 큰 거 한 장에.
예. 큰 거 한 장이, 큰 거 한 장이 일억은 아니다. 그럼 도대체 큰, 큰 거가 뭐냐.
아니.
근데 이 수사를 해야 되는데 아직 안 밝히, 못 밝혔는데, 이, 이, 그러면 지금 통일교 관련해서는 경찰에서 수사팀을 따로 꾸려가지고 수사를 하게 되는데, 그럼 권성동 사건도 여기에 좀 연루돼서 같이 할 수 있습니까?
어, 지금 이제 그 특검에서 한 거기 때문에 특검에서 이제 수사가 끝나면 근데 김건희 특검은 사실은 조금 뭐 성과가 있냐 없냐가 문제가 있는데 어쨌든 이게 어, 권성동을 기소했고 그 다음에 이게 뭐 저 경찰로 넘어가면 수사를 할 수는 있는데 결국은 이제 입을 열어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결국은 아마 윤영호 이분은 아마 말씀처럼 뭐 돈을 준 사람이지만 본인이 이제 구속 상태에서 집행유예 받으려고 아마 이게 좋습니다.
음. 음.
인정도 하고 그다음에 뭐 다 협조를 하는 거잖아요.
네. 네.
그 이상은 잘 모르겠다는 거고.
예.
근데 결국은 오너가 한학자 아니에요.
그렇죠.
이분이 입을 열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다 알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윤영호도 어쨌든 아유 위에서 마지막엔 이거 아니에요.
음.
아, 시킨 겁니다. 내가 한 게 아니라 위에서 시킨 겁니다.
음.
이거잖아요.
네.
예, 그러면 결국은 시킨 사람이 입을 열어야 되는데 지금은 입을 안 열고 있잖아요.
그렇죠. 음.
본인도 뭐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할 수 있는 수단이 있느냐.
예.
결국은 그러면 이 통일교에서 제일 민감한 문제는 재산 문제예요. 지금 그렇죠.
재산, 돈.
왜냐하면 그 이제 문선명 죽고 난 다음에 갈기가 찢어졌잖아요.
음. <clears throat> 네.
어머니 아들 쭉 나눠졌는데 그 안에서 이해관계 갈등이 엄청 심할 거거든요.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네.
저는 그 부분을 그러니까 상속 재산 문제란 재산 문제라든지 아니면 그동안의 사업을 하면서 뭐 이게 뭐 별건 수사라고 비판받을 수 있지만 문제들이 많이 있었을 거예요.
음. 음.
그다음에 또 가정 파괴된 사람들도 많고 많잖아요.
네. 예. 네.
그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다 봐서 압박하지 않으면 쉽게 입, 이 일억 아니면 뭐 이, 삼억 갖고는 입 안 열을 거예요.
음. 음, 음. 네. 음. 권성동 의원이 최후 진술에서 돈에 환장하지 않았다 나는 그러면서 이제 울먹울먹 했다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자기는 돈에 환장하지 않았으니까 이 돈을 어디 딴 데 쓴 거 아니야?
그럴 가능성이
<laughs>
아.
많죠. 예.
예, 내 돈, 내가 쓰려고 나 돈에 환장한 건 아니야.
환장한 엑스엑스가 있나 보지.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누구가 있는 거지.
환장한 애, 어, 어, 어.
예, 나, 나 때문에 쓴 건 아니거든. 이제 내가 이걸로 내가 왜 징역을 살아야 돼?
음.
이제 이런 거면 이제 좀 실토를 해야 되는데.
아니, 그 지금 좀 얘기가 줄어들었지만은 그때 일억 원 주면서 절반에는 왕자 써놨다라는 거 아니에요, 그때.
네. 네. 그러니까 왕자.
<laughs>
예, 대한민국 왕자,
어.
음.
예, 대표 인사 있잖아요.
음.
예. 그럼 이거는 대선 자금 수사로 가야 된다. 그게 맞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음.